찬양의 열기 모두 끝나면 주 앞에 나와 더욱 진실한 예배드리네. 주님을 향한 노래 이상의 노래, 내 맘 깊은 곳에 주께서 원하신 것, 화려한 음악보다 뜻없는 열정보다 중심을 원하시죠. 주님께 드릴 맘의 예배, 주님을 향한 주님을 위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 영원하신 왕, 영원하신 왕, 표현치 못해 주님의 존귀, 가난할 때도 연약할 때도 주의 모든 것, 노래 이상의 노래, 내 맘 깊은 곳에 주께서 원하신 것, 화려한 음악보다 뜻없는 열정보다 중심을 원하시죠. 주님께 드릴 맘의 예배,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 주님께 드린, 주님께 드린 마음의 예배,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 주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전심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23장 29절부터 36절을 본문으로 선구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좋아하던 노래 중에 선구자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일송정 푸른 솔은 늙어 늙어 갔어도 한줄기 해란강은 천년 두고 흐른다. 지난날 강가에서 말달리던 선구자, 지금은 어느 곳에 거친 꿈이 피었나. 참 민족 기상을 드높였던 그러한 노래고, 제가 늘 참 이 노래를 부를 때는 우리나라에 대한 참 마음이 울컥하는 그런 노래라 참 평소에 좋아했던 그런 노래입니다. 선구자는 사전에 보니까 어떤 사상이나 어떤 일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보다 앞선 사람을 말을 합니다. 성경에는 이와 비슷한 거의 같은 이름 중에 선지자가 있습니다. 선지자. 선지자와 선구자는 보면 다른 사람들보다 앞서 나가기 때문에 늘 고난과 환난, 어려움이 있어요. 왜? 모르니까. 대개 사람들은 모르고, 대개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거를 알고 있고, 또 이끌어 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기존의 어떤 관념이나 이런 거에 대한 많은 저항과 반발이 있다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선구자, 선지자의 삶에 대하여 첫째적으로는 많은 희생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선지자들이 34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선지자들이 얼마나 많이 죽임을 당했습니까? 열왕기에 보면은 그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 여호야다는 요람 왕인가요? 그 왕을 8살 때 업어서 도피를 시키고 키우고 있다가 이 왕을 다시 왕이 될 수 있도록 큰 일을 했던 사람이고, 스가랴는 이 여호야다의 아들인데 이 스가랴가 이 요람 왕에 의하여 살해를 당하게 돼요. 스가랴가 했던 하나님의 말씀이 아마 그 요람 왕한테 거슬렸겠죠, 요람 왕이. 그리고 이사야, 히스기야에게 굉장히 좋은 역할을 많이 했던 그 이사야 선지자도 톱에 켜서 죽임을 당했다고 그러죠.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한테 죽임을 당했다고 합니다. 예레미야 같은 경우도 앞선 말씀을 전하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야 될 길을 전하다가 이를 못마땅하게 여긴 여호야긴인가 시드기야 그 왕이 구덩이에도 던져놓고 먹을 것도 주지 않고 참 많은 고난을 당하고, 이 예레미야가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눈물의 선지자예요. 별명이 눈물의 선지자. 백성을 위하여 얼마나 많이 울었던지. 세례 요한 같은 경우도 세례 요한이 하는 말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또 세리들한테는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아라. 군인들한테는 받은 월급을 족한 줄로 여기라. 힘이 있다고 약한 사람들 거 뺏지 말고 두 벌 있는 옷이 두 벌 있는 사람은 한 벌 있는 사람들한테 나눠줘라. 그런 말을 했던 사람도 헤로디아에게 목이 잘려 죽임을 당했고, 사도 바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우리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특히 우리 예수님이. 우리나라도 보면 이 시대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유지되고 있는 것, 이순신 장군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유지되고 있는 거예요. 이순신 장군 같은 경우에도 그 시대에는 비주류였어요. 비주류. 임금 눈밖에 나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임금이 이순신 장군 안 쓰려고 막 그렇게 했었고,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사시다가 맨 마지막 전쟁터에서 생을 다 하셨는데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거죠. 일제강점기에도 보면 신사참배를 하지 않고 감옥에서 고초를 당하고 순교를 당하신 여러 많은 목사님들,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참 알려지지 않았는데 그 일제강점기와 6.25 때 순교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순교자 기념관에 가보면 정말 많은 분들이 순교를 하셨는데, 특히 이제 일제강점기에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감옥에 갇힌 손양원 목사님, 주기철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일제로부터도 많은 핍박을 당했지만 더 아마 힘들었던 것은 주류 교회들이, 주류 교단들이 다 신사참배를 합법으로 규정하고 다 신사참배를 하고 있었고, 그들이 감옥에 갇힌 주기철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을 향하여 고집불통이고 시대를 모른다고 아주 그냥 이상한 사람 취급을 했는데, 다는 아니지만 이게 아마 더 괴로웠을 거예요. 이 목사님들한테 있어서. 우리들 같은 경우도 신앙생활을 하는 이런 분들을 보면, 신앙생활을 하면서 형통함을 누리고 축복을 받는 분들을 보면 그 윗세대, 제일 처음에 가정에서 신앙생활을 한 사람들이 그 선구자적인 역할을 하면서 복음을 먼저 받아들일 때 핍박이 많이 있었어요. 그 가족들, 그 부모님들이 우상숭배하고 미신, 제사가 그게 다인 줄 알고, 우상숭배, 미신, 제사 안 드리면 뭐 금방 가정이 그냥 파탄나고 우한 나는 줄 알고, 그런 사람들에 의하여 많은 고난을 당했는데 그것을 다 이겼기 때문에 오늘날에 형통한 삶을 누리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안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중에 축복받는 사람들은 빚진 자인 거예요. 빚진 자. 그걸 받았으면 또 누군가에게 또 전해야 되는 거예요. 전하면서 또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고난을 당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럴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또 이런 선구자들의 삶이, 고난당하는 삶이 지나간 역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은 이 시대에도 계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34절에 29절에 보니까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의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그 선구자의 고난, 선지자들의 고난은 이 시간에, 이 시대에도 계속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도. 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잘하고 있습니다. 평안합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실 것입니다. 힘내십시오. 이런 말만 하면 핍박당할 일이 없어요. 고난당할 일이 없어요. 그러나 그 시대를 향하여 또 성도들 중에서도 이분 이런 거는 고쳐야 되는데, 고쳐야 잘 돼요. 고쳐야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 말을 또 이렇게 했을 때 기분 상해하고 분을 내고 교회를 떠나는 분들도 사실 있어요.
사실 그럼에도 그분의 인생을 생각해서도 해줘야 되는데 사실 망설일 때도 많이 있거든요. 또 지금의 지금 한국 상황, 지금 코로나 상황, 코로나19의 상황, 또 우리나라는 뭐 70년 이상 남북이 분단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너무 북한을 증오심을 가지고 계속 대하는 거 사실 좋지는 않거든요. 그거 자체가. 적을 이기기 위해서도 적을 증오하는 것보단 마음을 비우는 게 사실 더 중요하고, 참 그런 말을 하는 곳에는 여러 가지 많은 논쟁과 그런 또 어려움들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또 이 시대에 이제 중요한 이 코로나 상황에서 이 시대에 우리가 교회들이 나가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시대의 트렌드를 읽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시대의 트렌드. 계속 해왔던 것을 하는 게 아니라 진리는 변하지 않지만 방법은 변하는 겁니다. 진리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변하지 않지만 시대 상황은 변하기 때문에 방법론은 계속 새롭게 나오는 거거든요. 어제 들었던 말씀 중에 예찬 목사님이 건전가요를 이렇게 노래를 하시면서 건전가요를 하는 이유를 말씀하셨어요. 이 시대에 개척교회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해왔던 방법으로는 안 된다. 그렇다고 가요가 대단하게 문제 있는 그런 가요를 부르는 게 아니라 건전한 아름다운 노래를 부름으로 말미암아 안 믿는 분들과 접촉점을 통해서 전도를 할 수 있는. 그래서 예찬교회는 전도가 돼가지고 지금 교회에 아주 중심분들이 돼 있어요. 그분들이 참 너무 흡족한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이 코로나 시대에 요즘 그 덕을 끼치고 있는 교회를 몇 교회를 좀 소개를 하려고 그래요. 청주제일교회는, 청주의 청주제일교회는 100년 전통의 교회인데 앞에 현수막에 교회가 죄송합니다. 왜냐하면 코로나19가 이제 본의 아니게 교회를 통해서 지금 많이 전파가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교회가 죄송합니다. 이런 프랭카드를 걸었습니다. 몇 군데가 있죠, 지금 전국적으로도. 그리고 경기도 고양에 있는 그 씨앗교회는 4명의 목사님들이 공동으로 목회하는 교회인데, 대면 예배가 드리기가 힘들고 지금 이제 인터넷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좀 상황에서 또 이제 그 교회는 그 전부터도 아마 인터넷 예배나 이런 것이 많이 활성화가 돼 있었는가 봐요.
성도님들에게 교회에서 재난소득을 준다고 합니다. 어떻게 해서 재원을 마련했느냐? 상가 보증금 3천만 원을 빼고 상가를 또 빼게 되면 월 70만 원씩 돈이 안 나가게 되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50명의 성도 17가정에 매월 30만 원씩 6개월에서 1년간 드리는 것을 지금 예정하고 있다는데 참 굉장히 좋은 게 아닌가. 이런 상황에서 이 시대 트렌드하고 굉장히 잘 맞는 것이 아닌가. 물론 모든 교회가 이렇게 할 수 없죠. 당장 우리 교회에서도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이런 면으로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감사하고, 이 다음에 다시 상가를 얻을 때 하나님이 더 많이 축복하시지 않을까, 이런 교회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제일 처음에 노래를 했던 그 선구자 노래, 일송장 푸른 설은 늙어 늙어 갔지만 참 많은 감동을 주었던 이 노래가 안타깝게도 이 노래는 독립군을 주제로 쓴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1944년 만주국의 영광을 알리기 위하여 노래가 만들어졌고, 윤해영 작사 작곡가 윤해영 조두남은 다 친일 부역자로 이미 역사적인 검증이 다 끝났다고 해서 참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독립군과 지금도 육군에서 우리 60만 국군 장병들이 부르면서 사기를 드높이고 있는 독립군가를 읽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신대한민국 독립군의 백만 용사야, 조국의 부르심을 내가 아느냐? 삼천리 삼천만의 우리 동포들 건지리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독립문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아가세. 원수들이 강하다고 겁을 낼 건가? 우리들이 약하다고 낙심할 건가? 정의의 날쌘 칼에 비키는 곳에 이 길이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가슴이 뭉클해지네. 우리 독립군들 때문에. 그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선구자적인 삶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 앞에 머릿속에 감사드리면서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 안에서 축복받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했던 저들 노래하며 달려갈 그 길 없어요. 카톡에. 우리 오늘 눈물로 하늘에 씨앗을 심는다. 꿈꿀 수 없어 무너진 가슴에 저들의 푸른 꿈 다시 돋아나도록 우리 함께 땀 흘려 소망의 길을 만든다. 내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하도 저들 노래하며 달려갈 그 길, 그날에 우리 보리라. 저들 같은 저들 일어나 뜨거운 가슴 사랑의 손으로 이 땅 치유하며 행진할 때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아버지, 아버지, 그날에 우리 보리라. 새벽 이슬 같은 저들 일어나 뜨거운 가슴 사랑의 손으로 이 땅을 치유하며 행진할 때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이 피어나고 푸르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 함께 땀 흘려 소망의 길을 만든다. 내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했던 저들 노래하며 달려갈 그 길, 그날에 우리 보리라. 새벽 이슬 같은 거듭 일어나 뜨거운 가슴 사랑의 손으로 이 땅 치유하며 행진할 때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푸른 의의 나무가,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